우리가 어제 아침에 그 해결을 위한 인사라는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 첫 번째로 그 참된 사도의 그 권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주의 종이 없는 틈을 통해서 그 복음을 변질시키기 위해서 그 틈을 통하여 들어와 쉽게 이들이 다른 복음, 사실 복음이란 다른 그 깊은 소식인데 이 깊은 소식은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주장하는 이 내용으로 살면 가장 행복하다, 최고의 행복이다라고 말하면서 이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부득불 하나밖에 없지만은 진짜는 하나밖에 없잖아요. 진짜는 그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 한 곳에서만 나오는 것만이 진짜다 이거죠. 그러나 여기저기서 짝퉁을 만들어 놓고 똑같다고 하면서 이게 더 싸고 이것이 더 여러 가지 변칙을 써서 또 거짓을 통해서 똑같다, 똑같은 거다라고 말하면서 이게 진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판매량을 늘려가며 그것이 많아질 때 그 진짜는 이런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 것을 여기 표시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유혹을 하는 경우가 많죠. 오늘 우리는 이런 틈, 이런 자들이 이 가짜를 진짜로 공략하는 것은 어떤 틈바구니를 이용해서 된다 이거죠. 그리하여서 그 쉽게 그들이 변해버렸고 그 갈라디아 교인들이 넘어지게 되었던 것은 다름 아닌 주의 종이 없는 틈을 통해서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사도는 참 사도라고 하는 사실을 강하게 권위를 내세우면서 나 그 사도 바울은 이런 식으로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주의 종에 대해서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그 권위가 이 주의 종에 대해서 권위를 무시할 때 여기에서 나에게는 들어오는 것이 있어요. 유혹자들이 들어옵니다. 유혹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잘 가장 먼저 내 신앙 가운데서 병이 들고 신앙이 내가 다운되어지는 그 과정이 이게 첫 번째다. 그래서 이런 말을 했어요. 그 7절의 말씀 보면, 그 6절의 말씀 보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이렇게 나와요. 속히 떠나. 왜 떠났냐? 이것은 그 나에게 가르쳐 준 것, 이것 외에는 절대 다른 것이 없다라고 하면 그걸 믿어야 하는데, 전해준 자의 그 권위를 무시해버릴 때 이것을 받아들인다 이거죠. 그들은 이 바울을 처음에 그 직접 배우고 그랬을 때는요, 천사와 같이 하나님처럼 받아들였다 이거죠. 그러면서 눈이라도 빼어달라고 하면 빼어줄 것 같은 그런 존경을 가지고 권위를 인정했을 때는 그 어떤 마귀의 역사가 없고 유혹한 자들의 유혹을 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성경 한번 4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4장. 앞으로 들어야 할 내용이겠지만은 4장 14절부터 봅니다. 17절까지. 14절, 4장 14절 시작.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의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근데 이렇게 쉽게 변질돼 버렸다 이거죠. 받아들인 사람이 유혹을 받아들여서 가르쳤던 그것을 저버려 버렸다. 왜 그런가 하면 바울 사도를 존경했을 때, 사도의 권위를 존경했을 때는 아멘 아멘 했는데 존경하지 아니하고 권위를 무시했고 권위가 무너지니까 결국은 이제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했던 그들이 완전히 원수처럼 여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통해서 복이 들어오는데 이게 복을 다 엎어버린 것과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15절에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원수처럼 여겼다 이거죠. 근데 사실은 너희가 그렇게 되어진 것은 이간자들이 있어서 그렇다 이거예요. 17절 보세요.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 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열심이 두 가지가 있어요. 참된 열심이 있고 하나는 사기꾼의 열심이 있어요. 이간시키려고 하는 열심, 망하게 하는 열심. 그래서 무조건 열심이 다 좋은 것은 아닌데 어떤 열심이냐? 사회적으로 유익을 주고 자신에게 정상적인 열심은 아름다운 것인데 정상적인 아닌 열심, 예를 들어서 소매치기도 여러분 사기꾼도 머리를 쓰고 어떻게 하면 저것을 내 것으로 만들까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편하게 그 대박을 나게 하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머리를 쓰고 여러 가지 열심을 냅니다. 그런 열심은 있어서는 안 되겠죠. 이단들이 기독교를 침투하며 또 잘 정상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유혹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이런 사람이 열심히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신천지 그들 얼마나 열심히 대단합니까? 여호와증 얼마나 열심히 대단합니까? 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그 이단이 얼마나 열심히 대단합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이간시켜 거기에 망하게 하려고 한 것이다. 그래서 힘들게 배 아파서 아이를 낳듯이 바울이 친히 활동하면서 복음을 증거하여 교회가 세워진 갈라디아 지역에 여러 교회들이 있는데 그런 교회들을 완전히 초토화를 시키면서 이단에 빠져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수습하기 위해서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하고 그 해결을 위한 그 인사, 참된 사도의 그 인사법을 여기에 어제 1절에서 5절까지 우리가 비춰봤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기에 가장 첫 번째 문제가 사도, 한마디로 주의 종의 권위를 다운시키고 그냥 주의 종이면 다야 이런 식으로 그 자기의 어떤 생각을 도입해서 온전히 무시하고 권위를 실추시키는 이런, 이게 결국은 자기 영적 생활 죽는 거죠. 여러분 주의 종을 위해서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가장 작은 것을 막지 못하면 두 번째 터집니다. 두 번째 터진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은혜를 받지 못해요. 마음이 평안하지 못해요. 그래서 은혜와 평강이 있으라고 가르쳐 줬고, 세 번째는 여기서 문제 해결의 핵심이 뭐냐, 이것을 우리가 모르고 그냥 내가 하는 것이 다 맞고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다 맞다, 내가 판단하는 것이 맞다, 핵심을 모르다 보니까 그렇더라 이거죠. 어떤 일에 있어서도요, 가장 핵심적인 요점이 뭐냐, 이것을 빨리 발견을 해야만 됩니다. 그러면 오늘 다른 복음은 없다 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교훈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복음은 속히 떠나고 다른 복음의 유혹을 받는다는 것을 너희들 잊지 말아라. 이걸 일러주고 있어요. 6절 7절 보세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뭐라고 그랬어요? 속히 떠나. 그래서 복음이 말했어요. 바울이 가르쳐준 그 복음은 속히 떠났다. 이것을 이상할 정도로 그렇게 빨리 그럴 사람이 아닌데 그런데 그렇게 되었다. 그것은 벌써 누가 거기에서 그 침투해 들어왔다 이거죠.
여러분, 어떤 음식이 썩는 것이 썩는 시간이 조절되어 있어요. 이 정도 되면 썩으면 며칠 만에 썩는다. 사람이 죽을 때도요, 몇 시간 전에 죽었습니다. 며칠 됐습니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와 같이 이 사람이 유혹을 받아서 속히 떠난 것도 어떤 시간이 있다 이거죠. 그 시간이 이렇게 빨리 시간이 됐냐. 그것은 어떤 유혹자가 강한 시간을 투자해서 유혹을 시켜서 이렇게 변질됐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죠. 7절 말씀 보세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항상 내 주위에 정말 건전한 신앙생활하는 사람과 교제를 해야 되지, 이상한 사람들하고 우리가 교제를 하다 보면 그 영향을 받고 결국 이제까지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하면서 은혜 받았던 것이 그 말 들어보니까 하면서 그때부터 퀘션을 붙이고 이제는 그때부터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하게 된다는 걸 알아야만 됩니다. 우리 두 번째, 다른 복음은 없다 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교훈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바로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바울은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막 이런 말을 항상 편지에 쓰잖아요. 근데 강한 어조로 여기에서 저주란 단어를 그 두 구절에 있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기에 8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그러니까 당신 자신이 그 복음을 전했을 때 복음을 전하는 일행이나 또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우리가 그동안 가르쳤던 내용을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 사람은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이게 누구를 말하고 있는 거 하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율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천사가 율법을 모세에게 주었고 모세가 또 백성에게 전해줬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율법을 전하는 천사가 율법을 전해준다 할지라도 이건 저주를 받는다. 왜? 율법은 행해야 되잖아요. 인간은 행할 수가 없어요. 인간은 행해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기 때문에 율법으로 살려고 하면 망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저주를 받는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는 세상의 모든 종교는 행하는 종교입니다. 효를 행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고 막 하면서 또 행했느냐 안 행했느냐, 천국 가는 모든 것이 지켜야 된다 막 이렇게 하는데, 기독교는 그게 아니라 그 100가지를 행하다가도 한 가지를 행하지 못하면 그것 때문에 지옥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행하지 못할 것을 그 행하라고 한 건 아니거든요. 행할 수 있는 것을 행하라고 했는데 죄가 와서 벌써 행하지 못하도록 그 죄에 넘어가서 이미 죄의 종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죄를 다스리는 마귀의 종이 되어서 시키면 시킨 대로 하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다시는 안 하겠어 결단했던 것이 3일도 못 가서 다시 엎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넘어져서 깨진 것은 원상복귀가 될 수 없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물과 성령 거듭나게 해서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놓고 또 이제 믿으라, 이걸 가르쳐 준 거예요. 그 믿음 안에서, 그럼 기독교는 그러면 행한 건 필요 없냐? 아니에요. 우리에게 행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행하는 것이고, 복음으로 사는 사람은 믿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았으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해서 기쁨으로 행하는 거고, 율법으로 행하는 것은 내가 살기 위해서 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살기 위한 것은 새로 거듭난 사람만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가 이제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과, 내가 이 일을 행해야만 산다, 이 일을 행해야만 내가 산다. 그런데 이미 그는 죄를 지어서 죄의 자식이 되어서 죄인이 되었는데 그 어떤 일을 한다고 해서 죄 문제가 해결되냐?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증거했던 복음, 그런데 일행 중에서 혹이 변질되어서 다른 복음을 전하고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들은 저주를 받는다라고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9절도 한번 봅니다. 시작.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그래야 지금 이렇게만 말한 것이라 이전에도 가리키면서부터 이런 내용을 말씀해 줬다 이거죠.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니라. 그러면 아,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만이 저주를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기 쉽겠죠. 그러면 그 전해준 사람이 더 큰 죄가 있다 이런 말이지, 받은 사람은 아무 죄가 없다 그 말은 아니에요.
여러분, 사기를 친 사람이 더 큰 죄죠. 사기를 당한 사람도 죄인데 왜 죄냐? 사기를 당한 사람은 그걸 믿었기 때문에 일반 사회에서는 죄가 아닐지 모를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했어요. 따먹지 말라 했는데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유혹을 시킨 자는 본인, 사기치는 그 장본인이고, 그 말을 받아들여서 하나님 되려고 먹었던 자, 불순종해서 먹었던 자 모두 죄인이 되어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을 전한 사람이 저주받는다고 그랬다. 우리는 받아들인 사람은 아무 죄가 없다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저주받는 사람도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것만을 들어야 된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그 당신의 종들을, 주의 종들을 교회마다 세워놓고 항상 주의 종을 통해서 듣도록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내가 섬기는 교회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의 종도 변질되지 않게 해서 기도하고 오직 진리만을 선포하고 바른 진리만을 증거하는 하나님이 귀하게 마음껏 사용하는 주의 종이 되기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다른 복음이라는 말을 몇 번을 기록하고 있느냐? 네 번을 기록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6절에 다른 복음이 나옵니다. 7절에서 다른 복음 나오죠. 8절에서 다른 복음 나옵니다. 9절의 맨 끝에 부분에 다른 복음이 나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을 네 번이나 기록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진정한 그리스도의 종이 누구인지 분별하는 것을 알아라. 이걸 일러줬어요. 진정한 그리스도의 종이 누군가. 많이 배웠던 것, 그게 기준이 아닙니다. 오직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기준입니다. 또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 하나님께 기쁨을 구하랴. 만약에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고 사람에게 사람을 좋아하게 하는 것을 기준으로 삼고 말을 하면 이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라고 가르쳐 줬어요. 우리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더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그래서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 유혹한 자들은 그들의 마음을, 심리를 이용해서 거짓말을 서슴없이 하면서 여기에서 자기들이 전해주고자 하는 다른 복음을, 가짜 복음을 전해줘서 결국은 목적수 달성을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지지 않고 한다.
알아야만 됩니다. 오늘 세 가지 교훈을 우리에게 주셔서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그리스도이시다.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만이 그리스도이시다. 그분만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못 박혀 죽으시고 죄값을 지불해 주셨으므로 그분을 믿을 때 우리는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간다. 그러면 우리는 행한 것 뭐냐? 그 은혜가 감사해서 행하는 것이다. 이것 외에는 어떤 다른 것으로 우리가 구원받는다. 이건 절대 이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일생에 변치 않는 내가 신앙생활 허송세월 보내지 않고 시간 낭비하지 않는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